실제로 이 경우는 뭐 결혼 후 많이 힘들어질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게 되는 신랑의 유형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유형은 나이, 경제력, 직업, 집 같은 조건만 맞추면 결혼 생활은 자연스럽게 굴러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입니다. 두 번째는 신부가 힘들다고 이야기할 때 그 감정을 가볍게 넘기는 경우입니다. 세 번째 유형은 갈등이 생겼을 때 대화를 피하거나 침묵으로 넘기려는 경우입니다. 네 번째는 결혼을 외로움을 해결하는 방법으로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이 보게 되는 유형입니다. 본인은 변하지 않고 상대만 바뀌길 바라는 생각이 강할수록 결혼 생활은 점점 힘들어집니다. 안녕하세요. 평생을 함께할 참 좋은 인연, 참 좋은 국제결혼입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 국제결혼은 어, 조건보다 신랑의 어, 태도와 마음가짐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해서 어, 이렇게 실제로 어, 이 경우는 뭐 결혼 후 많이 힘들어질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게 되는 신랑의 유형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영상은 누군가를 평가하거나 비난하기 위한 내용이 아니라 국제결혼을 고민 중이신 신랑님들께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나이, 경제력, 직업, 집 같은 조건만 맞추면 결혼 생활은 자연스럽게 굴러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입니다. 결혼 전에는 서로 조심하고 배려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혼은 조건으로 시작할 수는 있어도 조건만으로 유지되지는 않습니다. 생활이 시작되면 사소한 습관, 말투, 생활 방식의 차이가 하나씩 드러나게 됩니다. 이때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왜 이렇게 다르지? 라는 생각이 쌓이면서 갈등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신부가 힘들다고 이야기할 때 그 감정을 가볍게 넘기는 경우입니다. 그 정도는 다 참고 산다. 왜 이렇게 예민하냐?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꿔라. 신랑님 입장에서는 위로의 말이거나 현실적인 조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부 입장에서는 내 감정이 이해받지 못하고 혼자라고 느끼게 되는 순간이 됩니다. 국제결혼에서는 신부가 겪는 외로움과 불안이 국내 결혼보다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감정을 인정해주지 않으면 작은 서운함이 반복되어서 큰 거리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유형은 갈등이 생겼을 때 대화를 피하거나 침묵으로 넘기려는 경우입니다. 말을 하면 싸울 것 같아서 지금은 그냥 넘어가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문제는 해결되지 않은 감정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국제결혼에서는 언어와 표현 방식의 차이로 인해 오해가 더 쉽게 쌓일 수 있습니다. 이때 대화를 피하게 되면 서로의 마음의 거리가 더 빨리 멀어집니다. 시간을 가지고 차근차근 대화를 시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어, 네 번째는 어, 결혼을 외로움을 해결하는 방법으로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 어, 누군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혼은 어, 외로움을 채워주는 수단이 아니라 어, 두 사람이 함께 책임을 지는 관계입니다. 어, 본인의 외로움만 채우려는 상태에서 시작한 결혼은 어, 상대방의 감정과 어, 상황을 충분히 어, 바라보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많이 보게 되는 유형입니다. 어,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다. 어, 내 성격은 안 변한다. 어, 이 정도는 이해해줘야 한다. 어, 본인은 변하지 않고 어, 상대만 바뀌길 바라는 생각이 강할수록 결혼 생활은 점점 힘들어집니다. 어, 국제결혼은 한쪽만 참고 어, 한쪽만 적응해서 유지되는 관계가 아닙니다. 서로가 조금씩 어, 조정하고 어, 맞춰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어, 오늘 말씀드린 유형들은 누군가를 어, 단정짓기 위한 기준이 아닙니다. 어, 다만 이 중에서 어, 하나라도 나에게 해당되는 부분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어, 결혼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어, 준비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어, 국제결혼은 서두른다고 어, 그냥 되는 결혼이 아닙니다. 어, 꼼꼼히 준비한 만큼 음, 평생을 함께할 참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참 좋은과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의 링크와 연락처를 통해서 신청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